Naghinantan ba yung tao ni Day?
어디 어디? 아까 사만다 갔던 데구만. 보니까는. 자, 자 준비하시고 일로 일로 줘. 깔았다. Give me five hundred, five hundred. Each five hundred 고르는 거야. 자, uno one thousand. 좀, 좀, 좀 discount 좀 해. 아, 왜 이래 비싸 여기. 자, 빨리 이제 골라.
Go inside, go.
자, 아저씨는 여기서 카운, 빨리 너네 하고 사고 싶은 거 사. 아저씨는 counting 할 테니까네. 아, 아까 사만따께 여기 있네요. 자, 준린 여기다 놔야 돼, 여기다. 응. 자, 준린하고 한, 누구나 너 키젤.
Easy.
Eh, para ninyo, ipon.
자,
Inya pa na duha, Julin. Lahi, lahi.
이거 얼마 이거? 아니 아니 얼마냐? How much?
How much?
비싸게 부르면 여기 비디오 다 들어서 next time에 없어요.
Delight, tagpilan delight eh. Sesenta.
예?
sixty pesos.
식스티야 이게.
Yes.
Oh my God. Six 여기 이거 이게 키젤 거라 그랬지. 식스티. 이거는
Five five. The same.
fifty-five라고 두 개. fifty-five 두 개. 그 다음에 이거 십오짜리 다섯 개.
Fifteen.
이건 얼마야?
Eighteen.
아니 얘들이 왜 다 이것만 사지? 희한한 애들이네. 왜 음료수만 살까? 다른 동네하고 틀리네. 왜, 왜, 왜? 알아서 고르세요. 이게 준님 거라고. 준님도 똑같네. 똑같이 사네. 준님도. 아니 하나만 계산하면 되겠구나. 이거 누구 거야? 이거 누구 거야 이거? 자, 이거 얼마?
Forty-five.
사십오. 그 다음에 요거는
Thirty.
삼십. 음. 계산하기 편, 편하게 똑같은 걸로 사네. 아이. 이거는 이십이가, 아, 알았어.
Twenty-two. Twenty-two eight.
이십이가 네 개. 음.
잠깐만, 이건 육십, 백십. 저 밖에서는 뭐 싸우고 있어요, 지금. 칠십오니까는 이백사십오, 백팔이니까는 삼백오십삼, 사십오, 사십오니까 삼백구십팔. 그 다음에 이거 thirty니까는 사백이십팔. 어, 예, 예, 잠깐만, 잠깐만, stop, stop. 야, stop. 이거 벌써 끝났다, 야. 이거, 이거 팔십팔이니까는, 자, discount sixteen each. 오케이?
Okay.
아, 오케이. 자, 빨리 봉디야. 뭐, 야, 이거 몇 개 안 샀는데 이렇게 비싸. 아니, 뭐야, 이거. 잠깐만, 이거 맞나, 이거 왜 이렇게.
Sir, not counted, sir.
예. 아, 이거 counted already 했잖아.
Ah, times four.
이십이, 예. 아니, one person five hundred, one person five hundred, we paid already total one thousand.
twenty-two times. Ah, okay.
예, never mind. 자, 자, 이거 어쨌든 사십사, 아, 저기, 저, 하고, thirty가, thirty가 어느 거가 있어?
Four.
Can thirty.
Yeah.
요거는 사십오. 그 다음에 eighteen, eighteen times six 이거. 그 다음에 fifteen times five 이거.
Mm.
fifty-five times two 이거 두 개. 그 다음에 육십.
Mm.
많아. 오케이?
Ah, okay, the same.
백칠십, 이백사십오, 백팔이니까 삼백, 삼백오십삼, 삼백구십팔, 사십, 아니, 어, 사십오니까는 오케이. 그 다음에 사백이십팔.
Mm.
됐죠? 어, 십육. 자, 빨리 이제 너 됐어. Already over야. Already five hundred over야. 빨리.
Hello.
자, 빨리 넣어주세요. 어이, 야, 오백 페소 가지고 이거밖에 못 사네, 이제. 이거 누가 해주시는 거나? 어? 야, 키젤, 준니, 이거 who support this one? Sino? 어?
사랑님.
어, 빨리 인사하고.
김사랑님, 감사합니다.
그런데 이 동네 아이들은 왜 이렇게 이거, 이런 것만 사지? 희한하네. 다른 동네 아이들하고 틀리게 음료수만 사네요.
Ay kana para ubo.
희한한 일이네. 아니, 왜 음료수만 살까? 음, 자, 됐죠? 응. 갑시다. 가자.
Dai na pa smart C dai.
빨리 가, 이제. 가. 어. 가면 돼, 가. 어, 그런데 이상하게 비싼데. 아니, 저게 오백 페소 막, 참. 다른 싸리싸리 스토어. 빨리 가, 빨리 가. 가, 빨리 가. 가, 가.